못 고치는 질병은 없다. 못 고치는 습관이 있을 뿐이다. 생활습관의학을 선도하는 매탐인 37 습관학교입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에서는 생활습관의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2007년 하버드 대학에서 생활습관의학 연구소가 생겼습니다. 첨단 현대의학 대신에 왜 생활습관의학이 주목받고 있을까요? 생활습관의학은 현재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건강 관련 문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생활이 풍족한 선진국에서 비만, 암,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병 등 만성질환으로 사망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인이나 국가가 천문학적인 질병 치료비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러한 근본 원인은 80% 이상 생활습관이 문제입니다. 이러한 만성질환은 모두 생활습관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생활습관병이라고 합니다. 음주습관, 가공식품 위주의 식습관, 게으른 운동습관, 휴식 없는 일상, 불규칙한 수면습관 등 나쁜 생활습관이 핵심 원인입니다. 만약 생활습관을 개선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건강관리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의학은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대부분의 만성 질병과 사망, 그로 인해 발생하는 막대한 비용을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운동이 좋고 금연이 좋다는 연구 결과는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그걸 생활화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생활습관의학은 사람들이 생활습관을 개선하도록 돕습니다. 생활습관의학은 약 처방 대신 생활습관을 처방합니다. 몇 시에 자고 일어나며 무엇을 언제 어떻게 먹고 가족과 어떻게 지내며 운동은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처방합니다. 부작용도 없습니다. 돈도 많이 들지 않습니다. 의사나 약사의 진단서나 처방전도 거의 필요하지 않습니다. 현대의학이 지금까지 질병이 이미 발생하고 나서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해왔지만 잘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요리의학 교실입니다. 생활습관의학의 한 분야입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한 첫 단계는 식습관입니다. 싱싱한 재료로 직접 요리해서 먹는 식습관을 기르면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진료실이 아니라 요리 교실에서 건강한 재료를 구하는 방법, 건강한 조리법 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트에 직접 나가서 건강한 식재료를 고르는 방법도 가르칩니다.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를 골라야 합니다. 몇 개월 전에 수확해서 저장된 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적혀있는 식재료는 멀리해야 합니다. 이런 것의 중요성을 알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성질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질병치료 비용을 절약하여 몸과 마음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원한다면 지금 즉시 생활습관을 개선해야 합니다. 못 고치는 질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못 고치는 질병을 첨단 현대의학에 기대며 연명할 것입니까? 막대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아니면 지금 당장 건강한 식습관, 마음습관, 운동습관, 수면습관, 휴식습관 등을 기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실행을 기대합니다.